국어입니다. 오 회예요. 오 회차 오십 쪽부터 시작해요. 화면을 공유할게요. 오 학년 거예요. 자, 친구들이 조금 차이가 나고 있어. 지금 먼저 시작한 친구도 있긴 합니다. 자, 다음 틀은 어떤 설명과 어, 관련된 거냐면 열거라고 해요. 열거는요, 설명하는 것을 쭉 그냥 차례대로 쭉 줄 세워 놓듯이 쭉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런 식으로 줄 세워 놓는 듯한, 여기는 맨 위에는 주제고요. 열거하는 건 나열하는 방식입니다. 자, 글을 요약할 때는요, 중요하지 않은 내용을 적을 필요는 없어요. 그 다음 설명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추측이나 주장하는 말을 쓸 필요 없습니다. 설명할 때는 그대로 사실만 전달해야 돼요. 꼭꼭 기억하세요. 꼭꼭. 자, 설명하는 글이에요. 그냥 뭐 어떤 느낌을 쓰거나 이러지도 않아요. 자, 무엇에 대한 설명하는 글이냐면 새싹 채소를 가꾸는 과정입니다. 그 다음에 더 필요한 부분은 일 번 씨앗을 미지나, 미지근한 물에 얼마 동안 담가 놓아야 하나, 얼마나 담가 놓아야 하는지, 그 다음에 얼마나 물 뿌리개로 물을 뿌려주라고 그랬는데 얼마나 자주, 뭐 하루에 세 번이라든지 하루에 다섯 번이라든지 요런 거, 요런 거가 좀 설명이 더 필요했고요. 주변에서 설명하는 글은 뭐 설명서가 있죠. 장난감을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설명서가 예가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가전제품에 대한 설명서도, 휴대폰 설명서 이런 것도 있어요. 자, 이 글에서 설명하는 내용이 아닌 건요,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안 나와 있어요. 자, 이 방문 계획을 바르게 말한 친구는 찬미예요. 여섯 시에 가려고 해. 이게 맞죠. 자, 그런데 선주는 왜 틀렸어요? 일월 일일에 휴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. 그 다음 일요일에 정현이가 일찍 일어나서 열 시에 갈 수 없어요. 열 시에 문을 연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안 돼요. 어, 맞지가 않아요. 설명하는 글을 읽으면 좋은 점이 뭐냐? 어떤 일을 할 때 그 차례를 정확하게 잘 자세히 알 수도 있고요. 또 좋은 점, 음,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보도 좋은 거 얻을 수 있고, 어, 방법과 규칙도 알 수 있고 그래요. 자, 그 다음 쪽으로 넘어갔어요. 오십이 쪽이에요. 오십이 쪽에서 이제 설명하는 글인데 이거는 비교와 대조를 썼어요. 두 가지를, 어, 여기서는 두 가지를 비교했거든. 다보탑과 석가탑이란 이 두 대상을 비교하면서 공통점, 차이점, 대조 이렇게 해서 비교와 대조입니다. 자, 요게 칠 번과 관련 있는 거였고요. 여기가 공통점이 뭐냐면 두, 두 탑 모두 통일신라 시대에 만든 거고 대웅전 뜰 앞에 탁 있고요. 국보로 지정됐대요. 국가에서 뭔가 국보로, 이거는 국가의 보물로 지정을 한 거예요. 국가의 보물이 국보가 돼 있습니다. 알겠죠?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. 팔 번과 관련이 있었어요.
자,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요. 칠 번. 문단 일 번의 중심 문장은 디귿입니다. 다보탑과 석가탑에는 <laughs> 발음이 이상해요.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어요. 이게 중심 문장이고요. 공통점이 국보로 지정됐어. 나라의 보물로 지정됐고요. 통일신라 시대에 만들었어요. 자, 어떻게 설명합니까? 두 대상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서 비교를 해, 하면서 설명을 했죠. 자, 십 번에는요. 요렇게 틀에 넣었어요. 공통점은 이 두 동그라미, 두 대상이 겹치는 부분에다가 쓰고요. 또 각각의 특징도 이렇게 정리를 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어, 너희들이 정리하는 거구나. 예를 들어서 한두 개만 이렇게 써도 됩니다. 요거 잘 보고요. 요렇게 정리를 하세요. 공통점. 겹치는 부분에 공통점을 써야 돼요. 자, 십일 번에 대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야 비교와 대조를 썼습니다. 그리고 백 점 공부법은 넘어가지 마시고 꼭꼭 정리하세요. 자, 둘 다 우리나라 국보입니다. 알겠죠? 우리나라 국보라는 거. 그 다음에 석가탑은 단순하고 심플하고 세련됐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사각 평면 받침 위에 돌을 삼 층으로 올려서 매우 균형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. 자, 계속 진행합니다. 그 다음에 세 개의 탑, 또 다른 나라의 탑이 쭈르륵 나오고 있어요. 여기선 두 개만 비교한 건 아니었어. 자, 쭈르륵 나왔는데 여기를 다 보기는 좀 그래서 십이 번에 탑을 세우는 목적으로 종교적, 군사적, 방송, 통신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랑하려는 목적은 안 나와 있었습니다. 이게 다 찾으면 나와요. 그 다음에 바르게 연결한 거는 프랑스 파리 에펠탑, 이탈리아 피사의 탑, 중국 동방명주탑이 유명합니다. 그 다음에 알맞은 설명은 뭐였었냐면 설명할 게 뭔지 일단 문단 일 번에서 나왔어요. 탑이었죠, 탑. 그 다음 이, 삼, 사에는 그 예를 들어서 설명했어요. 구체적으로 예를 드는 거예요. 뭐뭐뭐가 있었는지. 그 다음에 이 글의 설명 방법은 특징을 쫙 나열해서 그냥 설명을 했습니다. 어, 가장 알맞은 모양의 틀이 바로 이 번이 되겠죠. 뭔가 쭉 차례대로 설명을 한 게 그거예요. 그 다음에 설명할 수 있는 주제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 세 가지는 닭고기, 떡볶이, 생선구이다. 뭐 이렇게 자세하게 그 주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예를 들어서 뭐 설명을 했어요. 자, 이거를 정리를 한다면은 저 여기 에펠탑이 들어갈 수 있겠죠. 일 번에. 그 다음에 열거는 표현하는 대상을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글로 오십육 쪽에 가서는 조금 더 보면서 갈게요. 자, 첫 번째 여기서는 직업에 따라 고유한 색깔을 입기도 한다. 십팔 번이죠. 그 다음에 의사나 간호사는 보통 흰 옷을 입고요. 왜냐? 감염에 민감한 환자들이 있는 비-, 병원에서는 위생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깨끗한 옷을 입어야 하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입는다고 합니다. 십구 번과 관련 있는 내용이었어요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문제로 바로 가겠습니다. 다 찾으면 나와요. 문단 일의 중심 문장은 사람은 직업에 따라 고유한 색깔 옷을 입기도 한다. 어, 그 다음 흰색 옷을 입는 직업의 공통점, 위생이 중요하다. 깨끗하게 하는 게 위생이 좋다라고 하죠. 위생은 깨끗한 거예요. 법관의 옷 색깔에 담긴 거는 어, 모든 사람이 다 계급에 상관없이 검은색은 다 입었대요. 그래서 평등하다, 다 똑같이 귀중하다라는 게 담겨 있고요. 자, 다른 것에 물들지 않고 공정하게 재판하려고 뭔가 뭐, 뭐 뇌물을 받거나 하는 일이 없이 공정하게 재판을 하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요렇게 가운데는 예를 들어서 쭉 나오고 끝은 뭐 다양하다. 어, 거의 처음과 끝은 비슷해요. 요런 내용으로 쓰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료 수집 계획을 세웠는데 라에서 고양이, 강아지와 비슷한 동물까지는 안 가도 돼요. 두 가지만 그냥 비교하고 대조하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라까지는 아니에요. 그 다음 이십삼 번에서 주제를 정했을 때, 어, 글을 쓰기 위한 자료 조사가 필요한데요. 출처, 거기가 어디에서 그 자료를 가지고 왔는지 그걸 꼭 밝혀서 써야 합니다. 그걸 그냥 도둑처럼 그냥 쓰면 안 되고, 자, 어떤 구조를 활용해서 내용을 설명했는지 구조를 사-, 살펴봐야 되고요. 중요하지 않은 내용은 지워버리고요. 중심 내용은 쫙 정리한 다음에 그거에 알맞은 틀을 그려서 내용을 정리해보고 글을 쓰면 저 더 잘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수고했어요, 여러분. 이번 주도 어머나 공유 중지 눌러야 되는데, 자, 열심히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. 화이팅! 안녕!